안녕하세요. 하늘맞이 무속대학입니다. 우리 무속인들이 이 무제할머니가 대부분들 다들 있어요. 역사적으로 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마찬가지일 거예요. 대부분 역사를 볼 때 육이오하고 육이오하고 이제 개화기를 보죠. 개화. 그 다음에 육이오 이전에 이제 해방을, 해방을 보잖아. 해방을. 그 다음에 개화기를 보고, 그 이전에 이제 이, 이, 이 구한말, 구한말, 그 다음에 조선이잖아요. 우리 무속인들이 현재 여러분이나 나나 생존해 있는 사람들은 지금 이제 이천 년대, 이천 년 밀레니엄, 밀레니엄을 살고 있고, 지금 현재 이천, 이천이십일 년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은 우리가 통상 한 대를 삼십 년을 잡으면은 내가 태어나서 여러분들 지금 저는 뭐 벌써 육십이 됐으니까 참 두 대 정도 돼. 우리 아들들이 지금 삼십 대니까 그럼 삼십 년 다시 삼십 년, 삼십 년, 삼십 년, 삼십 년을 해도 그러면 한 약 백오십 년이 된단 말이에요. 백오십 년. 그럼 우리, 우리 고조, 증조, 고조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사시던 시절이 나이 차이가 좀 있고 지금 삼십 대하고 오십, 육십 대하고 좀 차이가 있겠지만 그래도 얼핏 이 개화기 전후로 해서 우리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아버지 어머니, 그러니까 여러분이나 나나 지금 보고 계신 분들이 대부분의 아버지 어머니들은 육이오 전후 세대라는 거예요. 어, 육이오 전후 세대라고 저처럼 나이가 오십, 육십이 되신 분들은 아버지 어머니가 해방세대라고 하죠. 해방세대. 해방세대 개화기에 맞물려 있은 세대, 일제강점기쯤. 그러니까 보통 일제강점기가 천구백십 년이고, 에, 우리가 해방이, 해방이 천구백사십오 년이고 육이오가 천구백오십 년이기 때문에 아마 천구백십 년이면은 지금 이천, 이천이십일 년이니까 백십 년 정도 된다며, 백십 년. 그래서 이 구한말에 조선까지, 조선까지 가는 천팔백구십 년이나 팔십 년, 칠십 년까지 올라간단 말이에요. 이때는 이제 고종황제 시절이면 고종황제 천팔백구십 년대까지 올라가면은 그때쯤 돼서 우리가 이제 보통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이 시, 이 시기에 우리나라에 근대의학이 들어온 것이 이 고종황제쯤에 대해서 어, 지금 뭐 연세대 세브란스 병원이 전신인 연세의료원이나 드라마에서 봤던 제중원 같은 경우, 그렇게 해서 그것은 이 서울 근교 도성에 한, 한정해 있던 것이 전국에 이렇게, 어, 정확하게 의료 체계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될 때까지는 그것은 지금 이 해방 후도 한참 지나서 천구백칠십 년대 이후나 돼야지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불과 지금 약 한 오십 년밖에 우리나라에 이렇게 전국에 어, 좋은 의료시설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것은 채 오십 년밖에 안 된단 말이야. 그럼 그 이전에는 거의 대부분의 어느 집이든 여자가 결혼을 하면은 초산에, 임신을 하고 초산에 대부분 아기를 낳다가 잘못해서 돌아가시게 돼요. 그래서 어, 이 무, 무속인, 특히 무속인 집에서는 이렇게 무자할머니라는 분이 거의 대부분 다 있어요. 근데 이제 그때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이 방송을 보신 여러분들의 부모님 세대도 그런 분들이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 분들이 이제 대부분 첫 번째, 첫 번째 본할머니가 무자할머니로 돌아가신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이 아버지의, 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면은 사실은 어머니잖아요. 어머니인데도 우리가 그냥 무자 할머니다 이렇게 붙이는 거는 통상적으로 나한테 오는 조상은 그냥 조자가 붙어서 그래요. 조자가. 조상이라는 것이 붙어서 반드시 큰어머니라고 해서 무자, 무자 어머니라고 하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냥 용어상 이걸 보고 어떤 사람들은 어떻게 이모한테도 대신 할머니라고 붙이고 고모한테도 대신 할머니라고 붙이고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뭐 무당족보가 개족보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거 갖고 따지는 사람들은 정말로 이게 말꼬리 잡고 늘어지는 사람들이지. 그래서 그냥 통상 무자 할머니 무자 할머니 그렇지, 우리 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아기를 못 낳고 아기 낳다가 돌아가셨다 해서 이분을 무자 엄마라고 안 한답니다. 무자 엄마라고 그냥 무자 할머니라고 하지. 그 용어는 그냥 통상적으로 무자 할머니 그러는데, 이때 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됐든 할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됐든 증조 할아버지의 첫 번째 부인이 됐든 어떤 경우에도 구십 퍼센트는 첫 번째 부인 할머니가 돌아가셔서 무자 할머니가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경우는 대부분 또 다시 구십 퍼센트 이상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자 할머니로 돌아가시면은 대부분 첫 결혼해서 일 년에서 삼 년 내에, 일 년에서 삼 년 내에 그 아기를 낳다 돌아가시기 때문에, 그 당시에 지금처럼 뭐 호적제도라든지 주민등록제도라든지 출생신고라든지 이런 것들이 원활하지 않은 상황, 시골에서 혼인신고 같은 거를 쉽게 쉽게 할 수 없는 상황에서는 통상 첫애 날 때까지 혼인신고도 미루고 출생신고도 미룬단 말이에요. 옛날 어른들이 이런 경험이 많이 있으니까. 그, 그래 놓고 이렇게 이제 돌아가시게 되면 대부분 호적이 안 올린단 말이에요. 근데 어느 경우는 이 무자 할머니가, 무자 할머니가 아기를 낳다가 돌아가시는 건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태생적으로 무자에 계신 분들이 있어. 어, 자궁이 약하다든지 아니면, 에, 불임이 타고나신 분들이, 그런 분들은 자손이 못 나도 그냥 오래 사신단 말이에요. 오래. 오래 사시는 경우 있어요. 그러면 이 분명히 자손을 낳기 위해서 후처가 들어와요. 후처가. 그럼 후처랑 예전에는 무제 할머니로 사시던 이 할머니랑 후처랑 그냥 형님 동생 하면서 한 집에서 같이 사시는 경우도 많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후처 할머니가 들어와서 자손을 낳을 거 아니에요. 그것이 이제 지금 여러분이든 아니면 여러분의 아버지든 어떤 경우든 이 자손을 낳게 되면은 이 자손은 분명히 우리 엄마가 후처로 들어온 우리 엄마가 나한테는 본엄마가 된단 말이야. 나한테는 본엄마, 이 엄마가 나한테는 본엄마가 되는데도 불구하고 이 오래 살으시면, 이 무제 할머니가 오래 사시면은 이 할머니는 먼저 들어오셨기 때문에 족보에 이 할머니가 올라가요. 또 이렇게 무제 할머니로 오래 사시는 이 할머니가 어느 경우에는 그 친정이, 친정이 재산이 많다든지 아니면은 권력이 있다든지 이런 집 따님 같은 경우는 더더군다나 이 할머니를 내치질 못한단 말이야. 내치질 못하면서 이 집에서 이 할머니는 오히려 본할머니로 그냥 돌아가실 때까지 사시게 돼요. 그럼 이 후처 할머니들은 통상 이 무제 할머니가 본할머니가 딱 지키고 있는데 들어오는 후처 할머니들은 첫 번째로는 가정이 경제적으로, 경제적으로 어렵다든지 아니면은 어, 이 할머니가 어, 삶이 좀 궁박하다든지 아니면 사는 과정에서 어, 어떤 삶이 좀 순탄하지 못한 할머니들이 후처로 들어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기본적으로는 이 조선시대에서 쭉 내려오는 과정에서 신분사회가 어느 정도 철폐됐다 해도 기본 가지고 있는 신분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 무제 할머니에 대해서 내가 자식을 낳은 어, 보친엄마라고 주장을 잘 못하고 살게 돼요. 그러면 이 할머니는 족보에도 못 올라간 상태에서 이 족보는 나라는 이, 이 후처 할머니가 난 자손이 이 무제 할머니 자손으로 호적에는 올라간단 말이야. 그런데 이제 세월이 지나서 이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이 할머니도 돌아가시고 만약에 나도 죽었다. 그럼 나를 죽어, 나를 내가 죽었어. 내가 여기 이 할머니 자손이. 그랬을 때 이제 그 손자가 생기고 자손이 이제 거꾸로 이게 나라고 치고 이게 나라고 치고 여기가 아버지라고 친다면은 내가 아버지 제사를 지낼 거 아니에요. 나는 분명히 아버지를 제사를 지내는데 내가 이 할머니까지 제사를 지낼지 안 지낼지는 장담을 못 한단 말이에요. 제사를 지내도 실질적으로 제사상을 차려놔서 법으로는, 법으로는 이 할머니 제사를 지내야 되겠죠. 족보상에 올라가는 할머니니까. 근데 심정적으로는 내 친엄마 제사를 지내고 싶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무당이 돼서도 이런 경우에는, 이런 경우에는 이 친엄마가 먼저 차고 들어오게 돼 있어.
먼저 차고 들어오겠어요. 그때는 이 할머니는 이 할머니는 이 그냥 초, 초산에 초산의 애를 초산의 애를 낳든지 배든지 잉태를 낳는 과정에 돌아가신 할머니들은 이 아버지가 됐든 할아버지가 됐든 증조할아버지가 됐든 이, 할, 이 할아버지하고 연이 돼서 뱃속에 씨를 잉태했기 때문에 어, 나하고는 나하고는 아무런 상관이 없는 것 같아도 이 만약에 그 뱃속에 자손이 나오면은 배가 달아도 나랑 형제가 나온단 말이야. 그 때문에 그렇게 해서 자손을 배고 잉태하고 가지고 있다 돌아가신 할머니하고 자손이 없이 이렇게 그냥 어, 노, 오래 사시다 돌아가신 할머니는 나한테 오는 느낌이 달라요. 여러분들이 이거는 이 사람이 말이 맞다, 이 사람이 말이 맞다가 아니라 나한테 늘어오는 느낌이 어떠냐. 그때 이 자손이 없이 돌아가신 할머니도 분명히 내가 족보에 올라간 너한테는 족보상의 엄마니까 너한테는 족보상의 할머니니까 하고 나한테 다가오는 느낌이 있어요. 그런데 이 할머니랑 어, 직접 자손을 낳은 이 할머니는 비록 족보에 못 올라갔어도 내, 내 아버지의 엄마니까 나한테는 친할머니가 된단 말이야. 이 할머니는 사실은 족보상의 친할머니라도 이 할머니랑 느낌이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 할머니가 더 주가 되느냐 이 할머니가 더 주가 되느냐, 이 경우에도 자손을 최소한 뱃속에라도 가지고 갔다 나신 분이냐, 대신에 이 할머니는 오래 살으셨으니까 들어오실 때 더 깔끔하고 깨끗하고 우리 느낌으로 좀 당당한 모습으로 오실 거예요. 근데 애를 낳다가 바로 돌아가신 분은 주로 어 젊은 느낌으로 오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느낌으로 와요. 근데 그 젊고 고통스러운 느낌으로 오는 양반이 난 싫다라고 해서 그 양반을 내쫓아버리고 이 양반을 받을 것이냐. 우리 진짜 친엄마 친할머니가 친엄마 친할머니가 족보에 못 올라갔다고 족보에 올라간 이 할머니를 받고 우리 엄마를 내칠 것이냐, 우리 할머니를 내칠 것이냐. 이것은 어, 어느 누가 봐도 자명한 사실이 내 핏줄 따라 오는 거라, 핏줄 따라. 그렇기 때문에 족보에 올라갔느냐 못 올라갔느냐는 두 번째 문제란 말이에요. 그럴 경우에 이 다양한 경우일 수도 있어요. 다양한 게 어느 경우 있냐면은 여기 우리 할아버지가 아버지가 됐든 할아버지가 됐든 증조할아버지가 됐든 고조할아버지가 됐든 어떤 할아버지가 있다고 치고 이 할아버지한테 본할아, 본할머니가 있을 거 아니에요.
본할머니가 분명히 뭐 이 할머니가 족보에 올라갔든 안 올라갔든 애를 낳든 안 했든 순서로 첫 번째 할머니가 있단 말이에요. 이 첫 번째 할머니는 애를 애를 못 낳고 아예 아예 임신을 못하는 상태에서 어, 애를 못 낳으신 분이 있고, 아니면 애를 가졌는데 출산 과정에서 임신 과정에서 잘못돼서 돌아가신 분이 있고, 이렇게 무제할머니도 두 가지 스타일 경우의 수로 바뀐단 말이에요. 그때 이 무제할머니가 애를 낳느냐 못 낳느냐에 관계없이 오래 살아서 그 집안을 지키고 있으면 이 할머니가 본할머니로 자리 잡고, 뒤에서 두 번째 할머니, 세 번째 할머니, 네 번째 할머니가 들어와도 족보를 이 할머니로 올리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는 여기서 자손이 있고 여기서 자손이 있어도 다 이 할머니 자손으로 족보상에 등재가 된단 말이야. 어느 경우는 이제 이 구한말 이후에는 호적이 정리가 되잖아요. 호적을 정리해서 이제 주민등록이라는 것이 생기고, 어, 일제시대 때는 뭐 도민증 뭐 이렇게 거주민증 이렇게 만들어서 시작을 한단 말이에요. 그 증명서들이 내리면서 그 서류상에 올라갈 때도 대부분 이 본할머니가 살아 계시면 이 할머니가 비록 자손이 없어도 이 밑으로 자손들을 올리게 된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이 할머니는 영원히 무제할머니로 족보에 올라가 있어도 실질적으로 이렇게 계속 자손이 이어진다면, 이렇게 자손이 이어질 때는 이, 이 밑에 있는 자손이 결국은 나를 낳고 해준 이 자손으로 연결되는 이 할머니를 받들게 되지, 결국엔 이 할머니는 뒤로 밀리게 된단 말이에요. 나중에는 세월이 지나면은. 그때 뒤에 오는 할머니도 마찬가지. 뒤에 오는 할머니 이렇게 이렇게 해서 자손을 올린다 해서 이 자손은 나중에 이렇게는 흘러가도 여기서 이렇게 거꾸로 흘러가진 않는단 말이야. 나는 결국 이렇게 흘러갈 수밖에 없어. 이렇게. 여러분들이 요거를 이해하면은 그때 이게 뒤에서 뒤에서 후추 할머니가 들어와서 자손 없이 그냥 그 집에서 어, 할머니가 있고 첫 번째 두 번째가 있을 때 세 번째 네 번째 있을 수 있어. 이 할머니들이 단순하게 이 집에 더 들어와서 살기만 하는 경우, 아니면 이 집에 안 살고 할아버지가 밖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경우, 경우의 수는 너무나 많은데, 이렇게 뒤에 할머니들이 뒤에 뒤로 밀리는 할머니들이 결국은 이 할머니들이 우리 할아버지하고 연결된 자손을 안 낳고 이 할머니가 다른 데서 자손이 있다가 그 자손하고 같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고, 자손은 놔두고 다시 우리 할아버지한테 두 번째로 들어오면서 자기도 본, 본 남편이 있다든지 이 할머니들은 그리 가지 나한테 잘 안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서들 다 겪었을 때 여러분들이 이 사람 말이 맞냐 저 사람 말이 맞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나한테 실리는 느낌이 있다면 내 몸에, 이거는 무당이라면 다 알아요. 내 몸에 실리는 느낌이 이 할머니가 더 강렬하냐 이 할머니가 더 강렬하냐 이 할머니가 더 강렬하냐 그랬을 때는 이것저것 아무리 따져도 나를 직접 만든 핏줄을 따라서 움직이는 이 할머니들이 제일 강하게 움직인단 말이에요. 그것이 어렵게 생각할 것이나 여기가 여러분들 지금 자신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 자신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 내가 지금 여기 어디에 속했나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은 이 당장 내 어머니가 중요하지, 내 어머니가 중요하지 내 어머니가 아닌, 아무리 호적에 올라갔어도 내 어머니가 아닌 양반이 이 양반하고 이 양반하고 두 분이 다 돌아가셨다 쳐봐. 내가 제사를 받들면 우리 엄마를 받들지 내가 호적만 놓은 이 엄마를 받들진 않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엄마 호적만 놓은 이 엄마가 우리 엄마가 본 엄마는 사실 숨기고 이 엄마가 본 엄마는 내가 알고 매서 커. 그냥 이 엄마는 작은 할머니로만 알고 커. 작은 엄마로만 알고. 그럴 경우에는 이 엄마가 나를 끔찍이 아꼈다든지 하는 경우에는 이 엄마도 나한테 역할이 작진 않아요. 그런데 분명히 본 엄마가 혹시 무자가 아니고 여기에 자손이 또 하나가 있어. 여기 자손이 하나 있는 상태에서 나도 있고, 그러면은 나는 후처의 자손으로 구박도 받을 수 있고, 이, 이 본엄마가 날 또 싫어할 수도 있고, 이 형이라는 이 사람이 분명히 형이든지 있을 테니까 이, 이 본, 본처의 자손이 나하고 또 이 뭐 첩의 자손이 이렇게 해서 나도 구박할 수도 있고, 또 내가 거꾸로 본처가 됐을 때, 본처의 자손이 됐을 때 첩할머니가 부를 수도 있어요. 후처 할머니가. 근데 후처의 자손이 또 나한테 올 수도 있단 말이야. 어쨌든 이렇게 연결이 됐을 때도 어느 경우에도 이 사람 말이 맞다 저 사람 말이 맞다가 아니고 나한테 어떤 느낌으로 오느냐, 거기에 호적이 올라갔느냐 안 올라갔느냐도 사실은 중요한 문제가 아닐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제가 이렇게 말하고 저렇게 말해도 저도 이것이 정답이다 저것이 정답이다 말할 수 없는 것이, 어느 경우에는 이 할머니가 무죄일 수도 있고 이 할머니가 무죄일 수도 있고, 이 할머니가 자손이 있는데 뭐 딸만일 수도 있고, 이 할머니가 자손이 이 본처 후처 자손보다 뒤늦게 어떻게 하다 자손이 날 수도 있고, 이 할머니가 딱 날은 난 건데 큰 딸 하나만 낳고 계속 아들을 못 낳아 딸 딸 딸 딸 딸 낳다가 뒤늦게 후처 할머니가 들어왔는데 이 아들이 그게 나야. 그런 경우는 여기 있는 누나들도, 이 누나들도 배다른 누나들도 다 나한테 움직일 수도 있고, 이거는 어떻게 장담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기분은 내 핏줄을 어떻게 이어나갔느냐, 이것이 훨씬 더 나한테 다가오는 느낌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 무속판에서 어떤 선생님들이 이렇다 저렇다 이게 맞다 저게 맞다 규정해 놓는 것이 가장 위험하다는 거예요. 제가 모든 영상에 내 생각에는 내 경험에는 이런 경우들이 훨씬 더 어, 보편적이고 이런 경우들이 더 정답에 가깝다. 그런데 간혹 간혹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 제 강의가 제 강의가 여러분들 경험에 비추어서 내 경험과 같은 분들은 여러분들이 그 느낌이 다르지 않다는 것이고요. 저 사람 말은 내 경험에 비추어 봐서 나랑은 다르다라면은 여러 그런 분들은 채널을 다른 채널을 가서 보시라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하는 말은 제가 하는 말은 이 테두리 안에서 크게 에, 바뀌지 않는다. 제가 하는 말은 이 테두리 안에서 여러분들 느낌을 가장 정확하게 여러분에게 에, 안내해드리는 강의가 아닐까. 그래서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목이 터져라 강의를 하고 있는 것이니까 제 영상이 에, 마음에 들으신 분들은 꾸준히 보시면은 여러분들이 정말로 내가 무당으로 살아가면서 모시고 있는 내 신님이 어떠한 분인가에 대해서 확신 있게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합니다. 하늘만이 무속대입니다.